폭발적인 재능, 청록담 결승전, 자작곡으로 빛나는 최고의 무대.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다려온 그날. 청록담, 청록담, 결승전이지. 무대 위에는 저마다의 꿈을 품은 젊은 예술가들이 서 있었고 그들의 가슴속에서 타오르는 열정은 조명보다도 뜨거웠다. 관객석을 가득 메운 환호성과 떨리는 기대 속에서 한 명 한 명의 참가자가 자신만의 색깔을 담아낸 음악을 선보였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단 한 사람, 자신의 이야기를 오롯이 담아낸 자작곡으로 무대를 압도한 참가자가 있었다. 그가 첫 음을 내뱉는 순간 공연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고 그 여백을 가득 채운 것은 그의 목소리와 감성으로 물든 선율이었다. 가사 하나하나가 마음 깊은 곳을 두드렸고 멜로디는 마치 파도처럼 부드럽게 출렁이며 관객들의 가슴속으로 밀려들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시, 시 같았고 한편의 영화 같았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의 가슴속에서 저마다의 기억과 감정을 끌어내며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마지막 한 소절이 끝나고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객석에서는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다. 몇몇 관객은 이미 눈물을 훔치고 있었고 심사위원들은 감동 어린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음악이 가진 힘을 다시금 깨닫게 한 순간이었다. 청록담 결승전, 그 역사적인 무대 위에서 또 하나의 전설이 탄생하는 순간이었다. 청록담은 단순한 음악 경연대회가 아니다. 그것은 새로운 별이 탄생하는 곳이며 음악이 가진 순수한 힘이 가장 뜨겁게 빛나는 무대다. 올해 결승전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고 참가자들은 저마다의 개성과 감성을 담아낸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그날 밤 단 한 사람, 별표 별표 김서진, 이십삼 세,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이 모든 이들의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되었다. 기타 한 대를 손에 든 채 무대에 오른 그는 번쩍이는 조명도 화려한 퍼포먼스도 필요하지 않았다. 담담하면서도 깊이 있는 목소리로 첫 음을 내뱉는 순간 공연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다. 그의 자작곡 별표 별표, 길 위의 별, 별표 별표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꿈을 향해 걸어가는 모든 이들에게 바치는 위로였고 때로는 외롭고 불안할지라도 끝내 빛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었다. 멀리서 반짝이는 저 별을 닮아 나도 언젠가 빛날 수 있을까? 한 음절 한 음절이 가슴을 파고들었다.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한 사람의 삶이 담긴 노래였다. 그는 화려한 기교 대신 진심을 꺼내어 음악에 담았다. 객석의 관객들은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워하며 그의 노래에 집중했고 심사위원들마저 무대를 바라보는 눈빛이 흔들렸다. 그리고 마지막 음이 울려 퍼지자 짧은 정적이 흐른 뒤 거대한 파도처럼 터져나온 기립 박수. 그것은 단순한 환호가 아니라 깊이 울린 감동의 증거였다. 삼 분간 이어진 박수 소리는 공연장을 가득 채웠고 그 순간 김서진은 더 이상 한 명의 참가자가 아닌 모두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된 아티스트가 되었다. 눈물을 훔치는 관객들, 감탄을 금치 못하는 심사위원들, 그리고 오직 음악 하나로 모든 이 마음을 사로잡은 한 청년. 청록담의 결승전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음악이 가진 순수한 힘을 증명한 역사적인 순간이 되었다. 경연이 끝난 후 공연장의 공기는 여전히 여운이 가득했다. 감동의 물결이 잦아들기도 전에 심사위원석에서 먼저 입을 연 이는 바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로듀서이자 히트곡 메이커로 불리는 박현우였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천천히 말을 이어갔다. 음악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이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졌죠. 방금 우리가 목격한 무대는 그 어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강렬했고 어떤 대단한 기교보다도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김서진 씨의 노래는 한 곡의 음악이 아니라 한 편의 이야기였습니다. 가사, 멜로디, 감정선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이보다 더 훌륭한 결승 무대가 또 있을까요? 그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객석에서는 또 한 번 박수가 터져나왔다. 하지만 극찬을 아낀 것은 그뿐만이 아니었다. 다른 심사위원들도 앞다투어 마이크를 들었다. 한 심사위원은 별표 별표, 단순한 자작곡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이 살아있는 곡이었다. 별표 별표라며 감탄했고, 또 다른 심사위원은 별표 별표, 목소리와 감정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 가슴을 울렸다. 별표 별표라고 평했다. 무엇보다도 모든 심사위원들이 한 목소리로 강조한 것은 김서진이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별표 별표 차세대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물 별표 별표이라는 점이었다. 어떤 심사위원은 그의 음악성을 높이 평가하며 별표 별표 이 무대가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 뿐이다. 별표 별표라고 말했고, 또 다른 심사위원은 별표 별표 오늘 밤 우리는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목격했다. 별표 별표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이 순간 청록담의 결승 무대는 더 이상 단순한 경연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명의 아티스트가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 전설적인 순간이었고, 음악의 순수한 힘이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게 해준 별표 별표 감동의 장, 장, 별표 별표이었다. 청록담 결승 무대에서 폭발적인 감동을 선사한 김서진. 하지만 그의 음악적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그날 밤이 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공연이 끝난 직후 온라인에서는 그의 무대를 본 사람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다. 에스엔에스에는 길 위의 별 다시 듣고 싶다. 이 곡 정식 발매되나요? 김서진, 이제 스타다 등 그의 음악을 다시 듣고 싶다는 요청과 극찬이 끊이지 않았고, 유튜브에 업로드된 공연 영상은 단 하루 만에 조회수 이백만 회를 돌파하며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수많은 댓글에는 한 곡으로 이렇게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니 믿을 수 없다. 별표 별표, 진정한 아티스트의 탄생, 별표 별표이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해외 팬들까지 그의 음악에 감동을 표현하며 글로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다. 이러한 폭발적인 관심에 대해 김서진은 한 인터뷰에서 솔직한 소감을 전했다. 이 노래는 저 자신을 위해 만든 곡이기도 하지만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바치는 이야기입니다. 무대 위에서 제 노래를 부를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었고 앞으로도 저만의 음악을 계속 만들어가고 싶어요. 겸손하면서도 단단한 신념이 느껴지는 그의 말은 또 한 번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단순히 우승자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청록담을 넘어 이제 그의 목표는 더 넓은 세상이다. 국내 무대는 물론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감성과 음악성을 지닌 김서진. 그의 목소리가, 그의 노래가 이제 K-팝을 넘어 세계를 향해 울려 퍼질 준비를 하고 있다. 청록담에서 시작된 이 전설적인 이야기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갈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올해 청록담 결승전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이 가진 순수한 힘과 한 사람의 진정성이 만나 탄생한 운명적인 순간이었다. 수많은 참가자들이 저마다의 열정을 담아 무대에 올랐지만 그날 밤 단 한 명의 이름이 모든 이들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졌다. 바로 김서진. 그는 자신의 목소리와 자작곡 하나만으로 관객을 압도하며 음악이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지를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다. 그의 노래가 끝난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되었다. 객석을 가득 채운 기립 박수, 감탄을 금치 못한 심사위원들의 극찬, 그리고 곧바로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그의 무대 영상까지. 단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이백만 회 돌파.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별표 별표, 청록담이 또 한 명의 전설을 만들어냈다. 별표 별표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하지만 이 모든 관심과 찬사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다. 그것은 김서진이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증거였다. 그렇다면 그의 다음 행보는 어디일까? 청록담이라는 작은 무대에서 시작된 이 감동이 이제는 국내를 넘어 K-팝 시장으로, 그리고 더 멀리 글로벌 음악씬까지 뻗어나갈 가능성은 충분하다. 차세대 스타를 꿈꾸는 수많은 신예 아티스트들에게 그는 하나의 새로운 기준이자 롤모델이 되고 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담아 음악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 그리고 이제 그가 만들어갈 이야기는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도 김서진과 같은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더 많은 무대에서 빛나기를 기대해본다. 청록담에서 시작된 이 작은 별이 더 넓은 세상을 밝히는 찬란한 빛이 되기를.